사사기 21장 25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사사기 21장 25절. 여러분 21장 25절을 펼치신 다음에 제가 17장 6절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은 25절을 눈으로 다 이렇게 지켜보고 계세요. 제가 17장 6절을 제가 읽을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21장 25절을 보세요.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25절 어떻게 되어 있어요? 또 읽어볼래요? 여러분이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두 절이 반복되어져요. 17장 6절에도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 17장 6절에 제가 다시 한번 읽을 테니까 여러분 21장 25절을 보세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뭐만 빠졌냐면 각기라는 말만 빠졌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사기의 문제가 뭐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예요. 제일 위험한 사람이 뭐냐면 고집을 부리면서 소신 있게 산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고집인데 자기는 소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걸 바꿀 수가 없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람들이 살아요. 오늘날 삶의 형태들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clears throat> 목사도 성경을 전체를 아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성경 다 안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 어디서 해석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배운 학문과 신학과 그리고 성경을 끊임없이 읽으면서 하나님 주시는 어떤 영감 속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설교하는 거지 내가 이걸 다 알아, 이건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목사가 어느 때 목사다움이 있느냐 하면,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했는데 잘못 설교했어요. 그럼 이번 주에 지난주에 제가 설교한 부분에 이 부분의 해석이 제가 공부를 하고 기도해 보니까 틀렸습니다. 이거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수정합니다. 그때 목사의 목사다움이 있는 거예요. 사람의 사람다움은 그런 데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이 다 아는 게 아닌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옛날 소크라테스가 살던 시대에 소크라테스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 당시에 philosophy, 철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죠. 현인들을 찾아다니면서 계속 질문을 했어요. 질문을 했는데 사람들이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보면 아는 것 같고. 그래서 혼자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깨달았어요. 아, 나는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아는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뭘 모르는지 내가 아네. 그래서 그 당시에 제일 똑똑한 사람이 자기라는 걸 자기가 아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가 뭘 모르는지 모르는데 자기는 뭘 모르는지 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내가 제일 똑똑한 사람이구나, 이 시대에. 소크라테스가 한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나라 말로 뭐라 그래요?
그래, 알라니 꼬라지 이렇게. <laughs> Know yourself, 너 자신을 알라. 이게 너 자신을 알라라는 그 말은 한계를 알라는 거죠. 이게 신학을 하는데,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아는 것이 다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오류에 빠져요. 교회에 장로님들을 세우는 이유가 있어요. 장로님들을 세우는 이유는 목사가 전지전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목사가 가지고 있는 한계성이 있거든요. 교회에서 제직회를 열고 운영회를 하고 공동회를 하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목사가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목사가 아는 부분은 굉장히 한정돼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은 저보다 다 사회생활을 많이 하셨잖아요. 저는 사회생활 딱 1년 했어요. 직장생활 1년 했는데 그 1년 직장생활 한 걸 가지고 내가 사회생활을 했다 그런다면 오류에 빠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직장생활의 삶을 목사는 사실은 100분의 1도 잘 몰라요. 그 직장에서 당하는 어려움, 아픔, 후배들은 치고 올라오지, 위에선 누르지, 샌드위치 된 느낌, 아침마다 출근해서 상사에 대한 압박, 또 후배를 이끌어가야 됨, 운전하시는 분들이 여기 몇 분 계신데 운전하면서 몰려오는 피곤과 졸음, 이런 것들을 목사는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안다라고 하지만 아주 미미하게 알아요. 또 직장생활 하시면서 은퇴가 앞섰을 때 은퇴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몰라요. 제가 아는 부분은 너무 미미해요. 또 여러분들도 목사의 삶을 잘 모르죠. 목사도 똑같은 사람이거든요. 목사도 똑같은 여러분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사람이죠. 목사도 때로는 이렇게도 하고 싶고 저렇게도 하고 싶고 이런 누리고 싶고 뭘 하고 싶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목사라서 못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건 또 목사가 안 되면 모르는 거예요. 우리 집은 그래도 괜찮게 재밌게 산다고 생각했어요. 누가 봐도 재미있습니다. 우리 집이 실제로 재미있고. 그런데 우리 딸은 절대로 목사한테는 시집 안 가겠다 그래요. <laughs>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첫째는 새벽 예배. <laughs> 새벽에 자기는 죽어도 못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사람이 얘기를 해요. 그건 걱정하지 마라. 나도 잠나라 왕비였다. <laughs> 근데 일어나게 되더라. 근데 새벽에 사실은 쉽지 않아요. 1년 365일 중에 거의 300일 정도를 4시 반에 일어난다. 이게 안 쉬운 거예요. 제가 여러분 군대 생활할 때 근무가 그때쯤 끼어 있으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애틋하고 안타깝게 여기는 사람은 누구냐면 장목사 부부예요. 이 젊은 사람이 새벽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 나이 땐 잠이 제일 많은데. 그래서 가끔 장목사가 새벽 예배를 못 나오면 제가 뭐라고 얘기 안 해요. 그리고 소라 사모가 안 나오면 절대로 내색을 안 해요. 새벽에 새자도 안 꺼내요. 괜히 부담 가질까 봐. 근데 목사로서의 숙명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목사의 숙명은 새벽 4시 반에 일어나는 거다.
쉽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저 일본 우리 양미경 권사님하고 갔는데 거기 암 걸린 분이 기도해 드렸더니 그 유명한 맥주를 주시더라고요. 무슨 맥주예요 그게? 아사히 맥주. 아사히 맥주. 아사히 맥주는 현지에서 먹어야 제맛이랍니다. 그게 이렇게 다른 지역으로 옮기면 이렇게 흔들리고 그래서 맛이 절반 된다고 그분이 반드시 이걸 오늘 가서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져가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가져오면서 이상하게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주여 <laughs> 가지고 왔어요. 왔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 이거 한 잔 먹고 싶다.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전 담배는 끊었는데 술은 참는 거라고. 영원히 참기로 했어요. 그래서 안 먹었어요, 권사님. 그죠? 다행히 그 집안엔 술 먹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놓고 왔는데 오는 날 또 한번 기도해드려서 또 한 캔을 이만큼 또 줬더라고요. 그런데 참는 거죠. 목사에게 참아야 되는 게 있어요. 서로가 서로의 삶을 사실은 잘 몰라요. 잘 모르면 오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잘 모르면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 사사기에 7번의 끊임없는 고통과 회복과 또 범죄와 고통, 회복, 범죄, 고통, 회복, 범죄, 이게 7번 반복되어져요. 이유는 왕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왕이 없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자가동착적인 모순적인 이야기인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왕은 있어요, 사실은. 그 왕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이신데 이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어려울 때나 도와주시고 내가 즐겁게 노닐 때는 간섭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즐겁게 노닐 때가 언제냐면 그 우상숭배할 때예요. 우상숭배해서 타락하고 쾌락 속에 젖어 있을 때는 하나님 나에게 관여하지 마세요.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이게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있어서 나와 동행하는 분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어려울 때나 와서 도와주세요 하는 분인지를 우리가 늘 생각해야 돼요. 만약에 어려울 때만 와서 도와주세요 한다면 우리는 어딜 살고 있느냐? 사사기를 끊임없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다음에 룻기가 나와요. 룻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룻기 1장 1절이에요. 룻기 1장 1절에 이렇게 되어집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룻기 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압 지방에 가서 거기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되어져요. 언제래요? 이 룻기가 언제 쓰여졌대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예요. 그러니까 왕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때에 쓰여진 거예요. 사사기가. 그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도 왕이 하나님이시면 하나님이 책임지시죠. 이게 신앙이에요. 삶에 때로는 곤고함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도 왕이 하나님이세요. 고대 근동에 계약이 있었어요. 양자간에 체결해야 되는 계약이 있었는데 군신 계약이거든요. 임금과 신하가 맺는 계약이에요. 그럴 때 임금은 어떤 계약을 맺는 거냐면 신하를 향해서 나에게 충성을 바쳐라 이렇게 요구해요. 그리고 왕은 뭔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내가 너희의 생명과 너희의 삶 전체를 보호하고 보장해 줄게. 이게 고대 근동 계약이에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계약을 맺으셨어요. 시내산 계약이라 그래요. 그 시내산 계약의 골자가 뭐냐? 너희는 내 백성이 되라. 즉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내 신하가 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먹이고 번성케 하고 복을 주고 책임지고 이끌게. 그렇게 계약을 맺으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계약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때로는 불신할 수 있고 때로는 무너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뭐냐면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내야 된다. 이게 성경의 사상이에요. 우리가 히브리서를 새벽에 읽는데 오늘 새벽의 본문이 그거예요. 하나님이 꼭 하셔야 되는 두 가지. 하나님이 도저히 이거는 감당할 수 없어라고 말 못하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약속을 하신 것이며 둘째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것이다. 근데 우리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복에 복을 줄 것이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아브라함이 이걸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복을 받고 번성하게 되어진 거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의 약속에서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어도 하나님의 뜻이 있으려니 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내려갔어요. 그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그 흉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의 역사를 써나가시거든요. 한 사람 요셉을 세우셔서. 그러니까 흉년에도 뜻이 있는 거예요. 고난이 삶 속에 있어요. 고난에도 뜻이 있는 거예요. 고난이 없었으면 성장이 없어요. 고난이 없었으면 오늘의 내가 없는 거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하나님은 너무 자비로우신 분이시라서 태양도 주고 바람도 주고 비도 주고 풍랑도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태양이 이렇게 잘 쬐어지면 벼가 잘 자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면서요. 이렇게 막 뒤집어지는 일이 있어야 벼 이삭이 곧게 자라고 알곡이 맺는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 고난의 때를 지나가는 분이 계신다면 아, 이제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시겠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은 유명한 그 문학자가 그런 얘기했어요. 나갈 길이 없다, 나갈 길이 없다. 그래, 세상은 나갈 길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동굴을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터널을 통과하는 사람들이 우리라고 말씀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터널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이 있죠. 캄캄함이 있죠. 그러나 지나가면 그 끝에는 광명한 새로운 땅이 열려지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세요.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말씀인데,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문을 열어주겠다는 거예요. 열린 문을 주겠다. 열린 문을 통과하면 하나님 나라예요. 옛날 이야기 중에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한겨울에 딸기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엄마가 그래서 딸기 따러 간 그 옛날 동화 있죠. 어디로 들어가면 동굴로 들어가잖아요. 동굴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막 추위에 그냥 눈보람 막 몰아치는데 동굴 지나가서 통과했더니 그쪽에 따뜻한 곳이 있고 딸기가 있더라. 옛날 얘기도 한 번 안 들어보셨어요? <laughs> 그런 옛날 얘기가 있었어요. 그게 사실은 사람들은 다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이상향이 있는 거예요. 그 무릉도원 있지 않습니까? 무릉도원. 뭔가 가면 전혀 기와 방초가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곳, 무릉도원에 대한 환상이 있는 거죠. 그건 환상이에요. 동화예요. 근데 성경은 말씀하세요. 내가 문을 열어줄게. 그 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야. 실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삶이에요. 고난 속에서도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난의 때에 더욱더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는 어차피 사나 죽으나 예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왕 예수님 믿는 거, 진짜 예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며 예수님과 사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보다 행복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저번에 그런 얘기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교회에 오는 즐거움이 교회 안 온 사람이 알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이번 소풍 가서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아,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소풍 가서 사진 한번 볼래요? 소풍 사진 한번 보세요. 아, 앞에 한번 불을 꺼보세요.
예, 저기 보시면 장지영 목사님 보여요? 네? 3번 마이크, 3번 마이크. 장지영 목사님 얼굴 보여요? 이쪽에는 저고요. 저쪽에는 장지영 목사잖아요. 예, 저거 처음에는 제가 찍었죠. 제가 찍을 땐 제가 없었죠. 두 번째는 장지영 목사가 찍었어요. 그땐 그 사람이 없었죠. 그런데 지금 둘 다 같이 있죠. 현대 포토샵에 <laughs> 그대로 심었어요. 아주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저 사진을 장지영 목사님 되게 좋아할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모습이 저 준서랑 똑같은 사이즈로 나왔잖아요. <laughs> 아주 제가 일부러 저렇게 작게 넣어줬어요. 한 번이라도 좀 날씬해지게. <laughs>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여기 있는 분들 이거 조금 조금 이렇게 확대도 가능해요? 안 가능한가? 얼굴 표정들을 보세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저는 이 행복한 모습이 영원히 계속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저런 모습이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모이면 좋은 거예요. MBC 문화방송에서 나온 노래예요. 만나면 친구, 그렇죠. <laughs> 그런 거예요. 교회는 눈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냥 그거 켜놔요. 그거 켜놓으면 훨씬 좋아요. 내 얼굴보다 저게 훨씬 낫구만요. <laughs> 교회는 다 평안할 수가 없어요. 한평생 평안할 수가 없어요. 때로는 아픔도 있고 고단함도 있어요. 그럴 때에 누가 힘이 되어주나, 이걸 꼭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가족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지고 힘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같은 곳을 바라봐야 돼요. 같은 곳을 바라보는데, 제가 그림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책을 얼마 전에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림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책에서 중세의 그림과 근대의 그림을 이렇게 비교를 해놨더라고요. 중세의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 전부 이제 예배당 그림이에요. 중세 문화가 다 교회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교회 그림인데 성도가 다 앞에 서 있는 신부를 바라보는, 사제를 바라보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사제를 바라본다는 이야기는 사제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사람을 움직이기도 하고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막 이런 옷을, 근사한 옷을 차려입고 또 수트를 두르고 머리엔 관까지 쓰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군림하는 거예요. 근데 근대로 넘어오면서 종교개혁 이후에 그림이 어떻게 바뀌어졌느냐 하면 이 예배드리는 성도와 앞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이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서로 거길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게 교회예요.
여러분이 저를 아무리 바라봐봐야 뭐 저한테 나올 게 하나도 없어요. 또 제가 여러분들 아무리 바라봐봐야 뭘 하나 얻을까 그런 생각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그리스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거기서 위로를 얻고 거기서 힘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요. 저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한 사람의 성도에 불과해요. 단지 구별을 주신 거예요. 차별이 아니라 구별을 주신 거예요. 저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구별을 시켜주신 거예요. 차별을 둔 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저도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끔 서운할 때가 있어요. 뭐냐면 목사님은 이 사람하고는 친하고 저 사람은 안 친해. 그 목사를 잘 모르는 거예요. 목사는 안 친한 사람이 실제로 없어요. 그러니까 저랑 이렇게 내성적이라서 말 한마디 잘 안 하시는 분들 계셔도 꼭 기억하세요. 저는 꼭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목사랑 별로 안 친하고 목사는 저 사람이랑 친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원기 집사님하고 되게 친한데 정원기 집사님하고 친한 것만큼 정영선 집사님하고도 친한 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예. 잘 몰랐죠? 알았쇼? <laughs> 전 다 친해요. 두루두루 친해요. 그게 목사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또 저를 너무 이렇게 의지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의지하려면 적어도 저 정도 배는 나와야 의지가 되고 그러는데 나는 내 몸 하나 가누기도 쉽지 않은 사람인데요. 뭐 저를 의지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도 주님을 의지하고 여러분들도 주님을 의지해서 우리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만 왕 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다 즐거우면 좋겠어요. 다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한 분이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면 다 달려들어야 돼요. 그래서 세워줘야 돼요. 제가 아파 보니까 그 발등을 쪄가지고 아팠었는데 치통이 생겼어요. 그랬더니 발등은 언제 아팠냐 싶더라고요. <laughs> 온몸의 생각이 다 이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발이 아팠었는데 아픈 생각이 하나도 안 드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지 않습니까? 머리는 왕 되신 예수님이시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요. 어느 한 부분이 아파요? 거기에 온 신경이 다 가는 거예요. 의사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진통제를 먹잖아요. 이가 아파서 진통제를 먹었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이 진통제를 먹으면 왜 이한테로 이렇게 효과가 가는 겁니까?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몰아주기 아세요? 몰아주기? <laughs> 몰아주기 해주는 거래요. 이가 아파서 진통제를 먹었어요. 그러면 여기 좀 덜 아픈 데가 그 약성분을 안 가지고 간다는 거죠. 그 아픈 데로 몰아주기 한대요.
듣고 보니까 기가 막힌 얘기예요. 교회가 어떤 곳이냐? 몰아주기 하는 거예요. 몰아주기. 다 힘들고 다 아픈데 여기 제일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럼 내 아픈 것을 잠시 내려놓고 몰아주기 하는 거예요. 그 언제 가능하냐? 왕 되신 예수님 바라볼 때 가능해요. 내 소견대로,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살면 절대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우리 성경대학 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고 했는데 뭐 내려놓음 이런 거 없어요. 교회는 내려놓는 곳이 아니에요. 죽었다 그랬잖아요, 주님이. 뭐 그 외국에서 공부하고 지금 뭐 저기 나가 선교사 하고 있다는 그분이 내려놓음이란 책을 썼어요. 그 책을 읽고 뭐 옛날에 어떤 분이 나한테 은혜 받았다 그러고, 그분이 두 번째 책이 더 내려놓음이에요. 더 내려놓음. 그 책을 보고 또 은혜 받았다 그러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내려놓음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전혀 이분은 복음을 모르는 분인 거예요. 제가 본 그분은, 이게 죄송하지만 제가 본 그분은 신사도 운동의 한 복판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믿고 내려놓는 사람이 아니라 죽은 사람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었어요. 죽은 사람이 우리예요. 우리 보고 베드로전서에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다 그랬어요. 제사장이래요. 제사장이 어떤 사람이냐? 다리 놓는 사람이에요. 이쪽에서 이쪽 가도록 다리가 되어지는 사람이에요. 다리의 기능이 있는데 다리의 기능은 밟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밟고 지나가야 되니까요. 내려놓는 사람은 밟힐 때마다 아프다고 소리 지르죠. 내려놨으니까 아직 살아있으니까. 죽은 사람은 소리를 안 질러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는 개념은 누군가 나를 밟고 지나가서 내가 밟힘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이쪽으로 건너갈 수 있다면 내 기능을 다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이 뭐냐? 밟혀주는 생활이에요. 밟혀주는 생활. 누가 나를 밟느냐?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밟는 거죠. 믿음이 강한 사람이 밟혀줘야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밟고서 건너가서 자기도 또 밟혀지는 사람이 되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밟히면 너무 아프다고 소리 지르고 그래요. 나를 밟았어 감히? 이렇게 나가요. 오늘 한번 더 깊이 생각하세요. 왕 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밟혀질 수 있다면 그것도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했어요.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노라. 우리가 그렇게 한번 살아가 보시게요. 저도 젊을 때 목회를 시작해가지고 밟히면 소리 지르고 아프다 그러고 왜 날 밟느냐 그러고 목사를 밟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이가 좀 들면서 복음을 알게 되면서 보니까 아, 밟히는 삶이구나. 목사가 밟혀줘야 성도가 밟고 지나가지.
그래서 혼자 밟히려고 하니까 이 조그만 몸을 가지고 여러분이 다 밟고 지나가면 어려우니까 장로님들을 세우는 거예요. 같이 밟힙시다. 같이 밟힙시다. 그래서 쭉 누워있는 거예요. 밟고 지나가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김조현 장로님, 제가 성경 공부 때마다 제일 많이 밟는데 <laughs> 김조현 장로님, 또 우리 박용만 장로님, 홍기평 장로님, 승영호 장로님, 네 분의 장로님, 그리고 이제 두 분을 또 세우죠. 이제 아마 조만간에 우리가 날짜를 정할 겁니다. 그래서 6월 21일 날 우리 정원기 집사님하고 박영배 집사님 지금 고시 준비하고 있어요. 장로 고시. 보니까 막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더라고요. 사복음서에 대해서 읽고. 그래서 제가 엊그제 토요일 날 보니까 막 성경을 장 목사님하고도 공부를 하고 저랑도 이렇게 공부하고 그래서 기존의 장로님들도 불러서 보수교육을 좀 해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교육 중에 최고의 우리의 본분이 뭐냐? 정원기 집사님하고 박영배 집사님이 이번에 써내야 되는 레포트가 제목이 그거예요. 부산 호산나교회 최홍준 목사님이 쓴 책인데 장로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이 제목만 봐도 멋있죠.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맞죠? 그래서 그 책의 내용을 보니까 많은 경우 장로님들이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 사례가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책에서는 장로님들의 본분이 뭐냐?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가르친다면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디딤돌이 뭐예요? 밟혀주는 거 아니에요? 밟혀주는 거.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여러분이 시인 김수월의 표현처럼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밟혀지세요. 장로님이 밟혀줘야 그 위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정홍기 집사님과 박영배 집사님이 함께 밟혀주기로 작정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밟혀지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하는 일이 뭐냐? 밟혀주는 거예요. 밟혀줘야지 그 서리빨 같은 서리 집사님들이 살지. 안 밟혀주면 어떻게 살겠어요? 안수 집사님들이 하는 일이 뭐냐? 밟혀지는 거예요. 밟혀지면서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왕 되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고 왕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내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견에 따라 삶으로 인해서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을 밟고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새 생명의 역사를 얻고 더불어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를 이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